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가슴 수술하러 왔습니다.
뭐 보셨어요? 기억나는 거 있어요?
이제 저가 트랜스젠더다 보니까 이제 트랜스젠더 가슴 성형이 뭐가 좀 다른지, 코 수술할 때 뭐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가슴 시뮬레이션 그 뭐 삼겹살 하는 그것도 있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 찾아보고.
보니까 좀 도움이 되던가요?
네, 많이 도움됐어요. 이제 일반 여성이랑 조금 뭐 피부 조직도 다르고 흉곽 같은 것도 다르고 해가지고 수술 방법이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서는 한다고 하니까 뭐 조언 같은 거 안 해주시던가요?
수술했던 그런 언니들은 잘해라 그렇게 조언해 주셨고, 이제 여자인 친구들은 자기도 하고 싶다고 수술하면 한번 만지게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약간 후기 같은 것도 좀 찾아보고 하셨어요?
근데 후기 많이 찾아봤어요. 모양 같은 거? 아무래도 제가 흉곽 자체가 좀 크다 보니까 일반 여자분들 중에서 흉곽 사이즈 최대한 비슷한데 이제 그분들은 뭐 몇 cc 정도 넣었나, 뭐 수술 전은 뭐 어땠나 그런 거 조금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보형물은 뭘로 하기로 하셨어요?
보형물 모티바로 하기로 했어요. 사실 저는 이제 모티바까지는 안 바랬고, 아무래도 제가 촉감 같은 거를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촉감은 아무래도 조금 충전율 낮은 거 이제 스무스 같은 거를 많이 쓴다고 해서 저도 한 그 정도 이제 보형물 생각하고 이제 왔는데, 제가 흉곽 자체도 크고 스무스 보형물을 넣으면은 리플링이 좀 심하다 그래가지고 모티바로 하게 됐어요.
가장 걱정되거나 그런 거 있어요?
코랑 가슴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가슴 하는 것만으로도 조금 숨쉬기가 힘들 텐데 코까지 해버려서 이제 숨쉬기가 더 힘들지 않을까. 잠자는 거에 조금 예민해가지고 그게 조금 걱정돼요.
수술 이제 끝나면은 하고 싶은 거나 뭐 계획하는 거 있으세요?
일단 제가 다음 달에 워터밤 가가지고 그때 약간 수술도 했고 하니까 조금 노출이 있는 의상들을 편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코 수술은 지금 느끼시기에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코가 조금 퍼져 있다.
네. 네. 네.
이거랑 콧대가 전체적으로 조금 낮다.
네.
코뼈 있는 이 부분이 많이 이렇게 옆으로 퍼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외측 절골을 해서 코 퍼져 있는 느낌 조금 개선하기로 했고요.
네.
콧대 같은 경우는 우리 실리콘 보형물 사용할 건데 전체적으로 아주 높은 보형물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형태, 또 라인은 직반 느낌으로 조금 이렇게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그렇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또 콧구멍도 옆으로 좀 많이 이 부분이 퍼져 있죠. 그래서 우리 콧볼 축소도 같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원장님 그 유튜브 영상 엄청 찾아봤는데 가슴 수술 약간 좀 진심이시라고 해야 되나? 믿음이 가는 거.
수술 전에 궁금하신 분.
CC가 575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까지 넣으면은 아무래도 어깨가 더 넓은데 혹시 다시 변경이 되냐고 얘기는 하긴 했거든요.
네. 그럼요.
네.
당연히 되죠. 다시 525, 475라고 싶다?
근데 네, 그렇게 하면은 조금 막 부해 보이거나 그러진 않겠죠.
네.
저는 한 300 후반은 400 초반?
오케이. 그러면 내 통에 300 후반, 400대 초반을 했을 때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 모티바를 기준으로 그러면 오른쪽을 425, 왼쪽을 380을 하는 거가 되겠죠? 마음에 들어?
이번에는 제가 얘기했던 사이즈 525, 왼쪽을 475. 뭐가 나아요?
이게 조금 자연스럽긴 하네.
이해갔어요?
네.
네. 다시 한번 겨드랑이 절개, 오른쪽 525, 왼쪽 475. 맞나요?
이제 진짜 가네요.
그러게요.
떨려요?
조금 디자인까지 하니까 조금 떨린 것 같아요.
어때 원장님 상담 이렇게 계속 궁금한 거 물어보면서 하니까 어떤 것 같아요?
못 물어봤던 거를 이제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해 주시니까 이렇게 해야죠. 이게 맞죠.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해갔어요?
네.
네.
한 달까지는 아직 점막들이 많이 부어있기 때문에 코막힘 조금 발생될 수 있고요.
네.
코도 아프다기보다는 숨 쉬는 거 어때요? 제일 편해요.
네, 숨 쉬는 것 같아요.
제 친구도 숨 쉬는 거랑 피 나는 거랑 눈 부어가지고 앞에 안 보이는 거, 그거 말고는 딱히 없다더라고요. 아무래도 그거 어차피 수술해서 이뻐지니까 진짜 아파서 하는 수술이면 긴장될 법도 한데도 그것도 아니니까.
술 먹는 거 좋아해요?
수술 엄청 좋아요.
어떻게 못 먹다니.
그냥 뭐 어쩔 수 없죠. 슬슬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바람 나오거든요. 가만히 서 계시면 돼요.